사랑하는 뉴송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성탄절이 밝았는데요. 온라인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교회에서 준비한 이 성탄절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높이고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는 은혜로운 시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찬양팀이 은혜로운 찬양을 인도해 주실 텐데요. 박수 힘있게 치시면서 예수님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Let us adore Him. We have a Savior, Jesus the Lord is here. Come, bow down and worship. We have a Savior, we are so grateful. Come, let us adore Him. We have a Savior, Jesus the Lord is here.
Come, bow down and worship. We have a Savior, we are so grateful.
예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기뻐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말씀을 나누는 시간인데요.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주님을 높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은데요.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제가 예전에 무슬림 청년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무슬림 청년이 나도 예수님을 너무 좋아한다라고 말을 해서 제 마음이 너무 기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화를 계속 이어가다 보니까요, 그 무슬림 청년은 예수님도 좋아하고 또 알라신도 좋아하고 이 세상의 모든 선지자들을 다 좋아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청년에게 예수님은 그저 많은 선지자, 많은 선생님 중에 한 명일 뿐이었습니다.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죠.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냥 선생님이라고 생각하기도 했고요. 어떤 사람은 좋은 말을 나누어주는 그런 격언자라는 그런 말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선지자와 같은 사람이다, 아니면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다 라는 식으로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그냥 아저씨라고 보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러한 것은 다 사람들의 말이고요. 성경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설명하고 있을까요? 자, 말씀을 통해서 성경이 어떻게 예수님을 설명하는지를 좀 찾아보고 싶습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미리 예고해 주고 있습니다. 천사는 누구냐면 하늘나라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돕는 그러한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할 때 천사들이 동원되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1장 35절의 말씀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자, 여기에서는 또 어떤 언급이 있냐면 성령께서 등장합니다. 성령께서 임하셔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성령님의 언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마리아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나타나시고 일하셔서 마리아에게 아이가 잉태되어집니다. 우리의 사람의 생각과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 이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읽었던 그 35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천사가 동원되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성경은 우리 가운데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연으로 태어나신 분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그 출생의 의미가 아무 의미 없는 그러한 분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나신 분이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이 땅에 태어나신 날, 바로 그날이 오늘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올해 여름에는요, 저희 교회에 총회가 있었습니다. 총회는 우리 남침례 교회에 있는 많은 한인 목사님들이 다 모이는 그런 회의였습니다. 무려 1200명이 되는 많은 손님들이 우리 교회를 방문했는데요. 우리 교회는요, 이 총회를 위해서 정말 수개월 전부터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예배 준비도 하고요, 또 청소도 하고요, 또 여러 가지 안내 준비도 하고요, 그리고 식사 준비도 하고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많은 목사님들의 방문을 준비하고 또 예비했습니다. 제가 총회를 준비하면서 한 가지 재미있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혹시 우리 교회에 미국 대통령이나 아니면 한국 대통령이 방문해서 예배를 드린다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해야 할까라는 그런 재미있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음식 준비도 당연히 해야 되고요. 또 많은 VIP들이 올 수 있도록 자리 안내도 해야 되고요. 청소도 또 많이 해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대통령이 오니까 그런 안전과 보안에 대해서도 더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우리가 많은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다른 분이 아니죠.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가장 소중하고 가장 존귀한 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기념하는 이날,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환영해야 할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2장 20절 말씀, 누가복음 2장 20절 말씀에 보면 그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2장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예수님을 만나러 온 목자들이 예수님을 이제 떠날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을 부르면서 그곳을 떠났다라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높여드리고 예수님을 찬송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다시 한번 모시는 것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나심을 우리가 기념하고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으로 인류 역사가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리고 여러분들은 구원을 받으셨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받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귀한 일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예수님을 찬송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날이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써 주님을 높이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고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온 가족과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여러분들 가정의 중심으로 모시는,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중심으로 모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족별로 함께 모였습니다.
이 작은 모임을 통해 예수님이 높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또 찬송을 부르는 우리 모든 뉴송 가족들이 마음과 온 힘을 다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허락해 주신 예수님을 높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 시간에는요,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실게요. 가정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팀의 인도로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을 부르고 또 저의 축도로 우리 모든 크리스마스 온라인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소망 없고 빛도 없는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예언하신 약속대로 말씀이 육신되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으로 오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주가 지으신 모든 세상을 구원하려 영광의 주 예수님이 죽음을 택하셨네. 그 고통 속에서도 주의 뜻 기억하사 길을 잃은 우릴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부활하신 그 아침 닫힌 무덤 열리고 죽임당한 어린 양 죽음을 이기셨네. 생명의 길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아버지께 오는 자 모두 회복되리라. 주가 세우신 교회 성령이 이끄시네. 영원한 주의 복음 무너지지 않으리. 주의 보혈로 인해 나는 자유케 됐네. 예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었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찬양하세 우리 주 삼위일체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영광을.
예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기쁨으로 받아주셨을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요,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다 서 계신 채로 옆에 있는 가족들과 다 손을 잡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손을 잡고 우리가 합심으로 기도할게요. 기도하실 때 예수님, 이 땅에 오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1년 내내, 그리고 우리의 평생 동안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겠습니다. 그러한 기도를 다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 기뻐 받으시고 홀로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성탄절만이 아니라 한 달 동안 또 1년 내내 그리고 우리의 평생 동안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우리가 되고 우리 가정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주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 주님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는 귀한 예배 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 기쁨으로 주님께서 예배를 받아 주셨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길을 허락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온 가정 가운데 이 은혜가 가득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우리 믿음의 백성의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고 예배한 모든 뉴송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모든 가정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한 귀한 성탄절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이 기쁘고 행복한 이 성탄절에 주님을 예배하고 또 온 가족이 예수님을 찬송하며 평생 동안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모든 뉴송 가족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성탄절인데요. 우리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평화 넘치는 귀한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생일 축하해요. 크리스마스!